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클래식 조윤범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바그너를 보냈고
<laughs> 보냈죠?
클래식의 조이팔, 예, <laughs> 바그너 멀리 가셨고 클래식 다단계로. 자, 오늘은 누굽니까?
다단계. 지난 시간에 바그너를 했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에 다뤄야 되는 사람을 했어요.
아, 바그너하고 동시대.
동시대에 라이벌로 불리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사람들한테 그런 식으로 이제 정의되는
바그너와 대결 구도였던
완전히 반대에 있는 사람, 브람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브람스.
브람스는 제가 하나 알죠, 하나.
어떤 거 아세요?
띠리리리리리리 띠리리.
헝가리 무곡.
그거는 시작하자마자 인상적이에요.
그쵸.
네.
뭐 너무 대중적으로 유명하고 헝가리 무곡 여러 개 있는데 혹시 그 몇 번인 줄 아세요?
<laughs> 근데 여기 앉아있을 리가 없지. <laughs>
그게 5번 헝가리 춤곡, 헝가리 무곡 뭐 이렇게도 부르죠.
3번이나 7번은 안 유명해요?
5번이 제일 유명해서 그 여러 개가 담긴 CD를 사시는 분들도 5번만 들으세요. <laughs> 리리리 그거 어딨지?
띠리리리리리리
막 스킵해갖고 넘기면서 그러다 보니까 5번만 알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띠. 5번만 알아도 돼. 지금 클래식 작곡가 얼마나 많은데 지금.
많죠.
헝가리안 댄스겠네?
맞아요.
네.
Hungarian 댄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무곡하면 댄스 이 새끼야.
<laughs> 하지만 헝가리하고는 별 상관이 없다는 헝가리 스타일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네. <laughs>
<laughs> 자, 이 사람 인생은 또 어땠어요? 바그너 인생만 해도 재밌더만.
그렇죠.
네.
브람스 역시 독일 사람입니다. 이 독일 사람들끼리 엄청 싸운 거죠. 브람스는 이제 B로 시작을 해요. B. 바그너는 W로 시작을 했고요. 브람스가 B로 시작하기 때문에 독일 음악의 3B로 불립니다.
아, 베토벤,
베토벤.
바그너. 아니지.
아니라니까.
<laughs> 방금 아니라 그랬지.
바그너는 W라니까.
<laughs> 바보. <laughs> 방금 답을 알려줬는데. 아이, 진짜. 바보! <laughs> 베토벤, 브람스, 박.
예, 예. 이렇게 3B로 불려서 지금은 우리가 이제 독일의 3B로 얘기를 하지만 옛날에는 그냥 음악계의 3B였어요.
아, 바그너는 지난 시간에 현대 클래식을 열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 클래식, 고전.
전위음악계. 네. 그래서 그 시대에 맞지도 않고 더 옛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올드한 것과 이제 새로운 것이 부딪혔네. 알았어요.
네.
<laughs> 바그너는 굉장히 화려하고 막 웅장하고 막 오페라 쓰고 막 이러잖아요.
그렇지.
브람스는 절제되어 있고 오페라 한 번도 안 씁니다. 오페라를.
아, 정통 클래식만 했구나.
정통 클래식, 뭐 교향곡, 실내악. 바그너 쪽에서는 이미 유행이 지난 거라고 생각했던
야, 아직도 판소리 하고 있냐? 이런 거지.
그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절제되어 있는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나는 브람스를 듣는다라고 막 자랑을 하고 다녀요.
아, 판소리하고 힙합이 붙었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브람스 좋아한다고 얘기하면 브람스를 존경하는 사람들은 아, 진짜 클래식을 좋아하시는군요.
독일 애호가들도 그렇게 쫙 양분됐구나.
그렇죠.
아,
브람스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너무 고상한 척하는 거 아닙니까? 유명한 브람스를 좋아하세요라는 소설이 있죠. 사강이라는 사람의 프랑스 소설입니다. 저도 이제 이 브람스라는 단어 때문에 그 소설을 읽었어요.
네.
근데 브람스에 대한 얘기는 정말 잠깐밖에 안 나옵니다. 잠깐.
아, 브람스가 상징하는 취향을 땡겨온 거구나, 말하자면.
그렇죠. 그 취향을 살짝 땡겨왔는데 어떤 여자분이 새 남자친구를 사귀었어요. 그 남자가 이 여자한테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콘서트 같이 가실래요? 라고 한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여자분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요.
이 남자 브람스를 좋아한다면,
이 남자는 브람스를 좋아하는데 재미있는 건 지금 같이 살고 있는 남자는 바그너 들었는데
그러니까 바그너냐 브람스냐로 대표되는 취향의 문제는 전 유럽이 공통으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이다.
브람스냐. 그렇죠. 지금까지도 그래요.
지금까지
요새도 너 바그너파야 브람스파야 이런 사람도 있어요.
웃기고 있네.
좀 코미디긴 해요. <laughs>
자, 그래서 인생이 어땠어요?
네. 독일의 함부르크에서 태어났습니다.
항구도시 태어났네.
1833년생이고요.
예.
바그너는 1813년생이에요. 브람스의 사진을 보면 이렇게 수염이 이만큼 있는 사진이 있는데 실제로 바그너보다 20년 뒤의 사람이고 또 굉장히 늦게 성공을 해요. 이 사람은. 거의 40살에 제대로 된 곡들이 나와요.
오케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둘이 라이벌로 비치는 거죠. 총수님 취미에 안 땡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다 부셔버리는 사람입니다.
그건 마음에 들지.
아, 그러세요? <laughs> 상대방을 부시는 게 아니라 자기 것만. 그러니까 도자기를 만들고 부시는 사람 있죠.
아, 남들이 이거 흠을 발견할까봐?
네. 흠을 발견할까 봐 세상에 못 내놓는 사람이에요.
소심했네.
네. 젊었을 때부터 작곡을 많이 했지만 그 작품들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지금.
아, 습작했다가 이걸 내 이름으로 낼 수는 없다.
했어요. 그러니까요.
완벽주의자네.
그런 얘기 했잖아요. 데뷔하려면 교향곡이 나와야 된다. 이 사람은 40대 넘어서 나와요. 교향곡이.
늦각이다.
할아버지는 상인이었는데 재미있는 건 그 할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음악을 합니다.
그 정도 가지고는 좀 흥미가 안 땡기네.
아, 잠깐 기다려보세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이때까지 사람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할아버지는 반대했는데 아빠는 자기가 스스로 음악을 했던 사람이고, 근데 아들이 또 음악을 하겠다 그러니까 얘가 또 신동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기는 이제 음악을 했지만 당대 사람들이 알아줄 만큼 성공하지 못했으니까 아들이라도 혹시 애가 천재일까?
네. 네.
어릴 때 돌렸구나 좀.
돌리려고 했는데 재밌는 건 선생님이 반대합니다.
예.
어디서 제의가 와요. 미국으로 얘를 신동여행을 보내자. 부모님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반대하는 거예요. 신동여행 옛날 유행이고 그 애한테 도움 별로 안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해서 망가진 애가 지금 몇인 줄 알아?
우리 <laughs>
그렇게 성공하는 애는 모차르트 정도지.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니까 부모님이 선생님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돈 벌 기회일 수도 있고 애가 천재로 확인될 수도 있는 기회인데 그걸 못하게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결국 안 보냈는데 안 보낸 게 잘 된 일인지 못 된 일인지는 나중에 또 논란이 많아요.
예. 내가 판정해 줄게요. <laughs> 인생 얘기 들어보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내가 지난 9개월간 깨달은 게 있어요.
네. 네.
이 음악 사가들이 하는 이야기들은 절대 믿지 마라. <laughs> 인생을 몰라 보니까 음악은 알지 몰라도. 자, 인생이 어떻게 펼쳐져요. 그래서 안 갔어.
네.
네.
일단은 한 10살 정도에 데뷔를 해요. 콘서트를 했는데 얘가 피아노를 잘 친다라는 게 인정을 받은 거예요. 계속해서 피아노를 연주를 하다가 이제 생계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학교도 이제 나중에 그만두게 되고 이제
읍면동 정도의 신동이었구나.
<laughs> 그렇죠. <laughs> 연주는 꽤나 잘했는데 자기가 무서워합니다.
예.
왜 저렇게 사람들이 나를 잘한다고 하지? 나는 아닌 것 같아. 계속해서 자기 검열을 하는 사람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어떤 네.
기초단체 정도에서 이제 잘 나가던 신동이었는데,
네. 10대는 그래서 이제 돈 벌러 연주를 하러 다니는데 그 10대 후반 정도 됐을 때 헝가리 출신의 바이올리니스트를 한 명 만나게 됩니다.
10대 후반에,
레멘이라는 사람인데 너 나랑 같이 연주 여행 다니자라고 해요. 내가 연주하고 네가 반주를 해라.
미사리 돌아다닌 거지, 이제.
그렇죠.
예.
근데 아까 저 헝가리 무곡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아, 이 사람하고의 첫 인연에서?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헝가리 음악이라고 딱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게 사실 이 헝가리 무곡은 거의 집시 음악이에요.
어허. 헝가리에 집시가 많지.
헝가리에 집시가 많죠.
예.
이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서 거의 유일하게 이 집시들을 포용을 합니다.
예.
얘네들을 시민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러니까 헝가리 쪽에 집시가 많은 겁니다.
3D 직업 시키려고 그랬지, 그래가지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집시 스타일의 음악인데 헝가리 민요 같은 걸 많이 불러줘요. 그러니까 브람스가 헝가리 무곡이라는 걸 나중에 만들게 되는 토대가 되는 겁니다. 요것 때문에 나중에 둘이 엄청 싸웁니다.
저작권 문제로.
저작권 문제로.
다 얘기 안 해도 알아. <laughs>
<laughs> 일단 음악 한번 듣고, 자, 그 유명하다는 헝가리 무곡.
예. 알겠습니다. 자, 5번. 예.
헝가리 무곡이 굉장히 여러 개거든요. 그 중에서 1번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아, 이거는 그 유명한 디디디디 그거 말고?
네, 1번. 헝가리 무곡 1번.
요게 1번이에요. 바이올린 솔로에 피아노가 반주를 하죠.
네.
그런 버전인 거예요. 지금 들으신 버전이요. 그리고 5번 한번 볼까요? 요건 뒤에 지금 오케스트라도 있고 막.
요거에 맞춰서 이제 집시들이 춤을 추는 거지 이게.
그렇죠.
네.
맞아요.
띵 띠링 띵띵띵띵. 아, 이거 좋아.
멋있죠.
잘했어 브람스.
이런 게 집시 음악인 거예요, 사실.
근데 이제 그 바이올리니스트가 야, 내가 그 젊은 시절에 너한테 다 알려준 그런 그 곡조의 영감 아니야.
그렇죠.
내 이름도 올려줘 이렇게.
그렇죠. <laughs> 나중에 이제 그 출판사한테 소송을 걸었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브람스가 승소를 합니다. 왜냐하면